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여러분. 혹시 가족이나 지인이 치매로 고생하는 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빨리 치매 낫는 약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 아마 많은 분들이 가슴속에서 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은 실제 환자 이야기와 함께 치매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지금 연구되고 있는 최신 치료 가능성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의 현실. 십 년째 알츠하이머 치매를 앓고 있는 한 환자분은 가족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합니다. 아내를 다른 사람으로 착각하고 자식의 이름을 잊어버리죠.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감퇴가 아니라 사람의 성격과 일상 자체를 바꿔버리는 무서운 병입니다. 치매가 생기는 이유. 그렇다면 왜 치매가 생길까요? 우리 뇌에는 수십억 개의 신경세포가 기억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독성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가 쌓이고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건망증과 치매는 분명히 다릅니다. 건망증은 힌트를 주면 기억이 돌아오지만 치매는 아무리 알려줘도 기억이 떠오르지 않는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조기 발견과 예방법. 치매는 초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기억력 테스트, 간단한 자가 체크, 뇌 영상 검사 등을 통해 미리 알 수 있습니다. 또 고혈압 당뇨 관리와 꾸준한 운동, 독서와 대화 같은 두뇌 활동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새로운 희망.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치매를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신약이 활발히 연구되고 있습니다. 벌써 일부 나라에서는 아밀로이드 단백질을 줄이는 신약이 승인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앞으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치매 진행을 획기적으로 늦추거나 멈출 수 있는 치료제가 나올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치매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 생활습관 관리, 그리고 다가올 새로운 치료제는 우리가 치매를 두려워하지 않도록 만들어줄 것입니다. 치매를 완전히 낫게 하는 약, 그날이 빨리 오기를 우리 모두 함께 기다려봅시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